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아암물류단지. 이곳에서 지난 십구 일 인천항 국제여객부두 기공식이 개최됐습니다. 행사는 권도엽 국토해양부 장관과 항만 관계자 등 삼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치러졌으며 축사와 공사의 시작을 알리는 발파, 그리고 축하 공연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한편 행사에 참여한 송영길 인천시장은 이번 국제여객부두 개발 사업이 인천을 세계적 해양도시로 이끌 견인차 역할을 할 것이라며 향후 송도국제도시와 연결해 수도권 발전에 큰 기여를 할 수 있도록 발전시켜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.
그렇게 되면 앞으로 이제 이 여객 터미널이 정말 제대로 되면 우리 인천 이 배후 거점과 송도와 또 연결이 돼서 우리 인천 전체 발전, 수도권 전체 발전에 큰 기여를 하게 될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인천항 국제여객부두는 최근 급증하고 있는 한국과 중국 간 컨테이너 화물 수요와 크루즈 관광 활성화를 위해 개발되는 것으로 오는 이천십육 년까지 총 오천육백억 원을 투자해 완공될 계획입니다. 전문가들은 모든 공사가 완료되면 일조 사천억 원의 경제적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일만 명 이상의 일자리 또한 마련될 수 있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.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.